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아리랑 멋 태권도 시범단의 이화정,
이승환입니다.
이번 이천이십 년 아리랑 멋 슬로건은 함께 희망을 나누다. 와, 반갑습니다.
그럼 이월 팔일 날 이천이십 년 아리랑 멋 태권도 시범단 오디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이번 오디션은 리틀과 주니어로 나누어져 여섯 가지 테스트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
지금부터 진행될 오디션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는 품새입니다. 리틀 단원들은 사 장부터 팔 장 중 하나를 하게 되고 유품자 품새, 고려, 금강, 태백 중 하나를 하게 됩니다.
주니어 단원들은 고려 품새는 필수, 그리고 금강, 태백, 평원 중 하나를 하게 됩니다.
두 번째는 기본 발차기입니다.
리틀 단원들은 앞차기, 옆차기, 뛰어 앞차기, 돌개차기, 뒤후려차기입니다.
주니어 단원들은 여자와 남자로 나누어져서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
남자 주니어 단원들은 오백사십 도 뒤후려차기, 돌려차기 삼 단계입니다.
여자 주니어 단원들은 앞차기 삼 단계와 뒤후려차기 삼 단계 후 돌개차기입니다.
세 번째는 익스트림입니다.
화이팅 하세요! 리틀 단원들은 한손 옆돌기, 석고, 측전입니다.
남자 주니어 단원들은 선자, 벨트, 측전입니다.
여자 주니어 단원들은 한손 옆돌기, 석고, 측전입니다.
네 번째는 작품입니다.
리틀과 주니어는 이천이십 년 선이라는 오디션 작품을 해야 합니다.
이번 오디션에서 필수 부분은 꼭 해야 합니다.
다섯 번째는 유연성입니다.
벌리기, 옆으로 벌리기, 브릿지를 하게 됩니다.
여섯 번째는 개인기입니다.
격파,
춤,
노래
연기
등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재능을 보여주시면 됩니다. 이번 오디션에 많은 도전하세요.
합격하기를 기원합니다.
이월
팔일 날 만나요.
만나요.
함께 희망을 나누다.
와.